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저는 미디어 콘텐츠학과 17학번 옥정원입니다.
네, 저는 미디어 콘텐츠학과 17학번 김보라입니다.
저희가 오늘 졸업식을 맞이해가지고 약간 4년 동안의 추억을 한번 탐방을 해볼 건데요. 다 같이 출발을 해볼까요? <laughs>
너무 아늑하고 행복했던 공간이었지?
그쵸. 추억이 많고 너무너무 행복했잖아. 잔소리 듣고 맨날. 이거 내가 써놨는데.
아, 이것도 원래 분필이었는데 바뀐 거죠.
아, 맞아. 3학년 때 바뀌었나?
3학년 때 바뀌었어.
아, 옛날에 분필 그 칠판?
네.
네, 분필 칠판.
아,
이 비닐 내가 떼고 싶다고 뗐어.
아, 맞아, 맞아.
이만큼. 아, 이런 신식 장비가 생겼네.
와, 유튜브 하는 것 같다.
방송 학회에서 지원을 받은 것 같은데?
이거야. 이거 교수님이 그때 학회에서 지원을 해줘서 그때 홈쇼핑에서 이 장비를 줬대.
다?
이 세트. 조명이랑.
유튜브 같은 거 하고 싶은 애들은 여기서 찍고 해도 되겠다.
여기서 밤새 보신 적 있어요?
여기서는 안 세봤어요.
네, 전자칠판.
네, 전자칠판.
이거 요즘 엄청 교수님들의 자랑. 가장 큰 자랑.
이걸 활용을 잘해야 취업할 때 좋다고 하셨는데.
다른 거에서 못 본 것 같은데.
아, 이거 진짜요?
네.
이거 이번에 사가지고 저 실습 영상 같은 거 여기다 켜가지고 보고 PT 같은 것도 다 여기서 지금 우리 발표했었고 작년에.
맞아. 버벅거린 게 반이지.
맞아. 그때는 근데 처음 들어와서 우리도 기계를 못 만져서 교수님이랑 같이 우리 어색해했잖아.
신문물이었지. 배웠잖아. <laughs> 근데 여기가 제일 여름에 제일 덥고 가을 봄 가을에 제일 따뜻한
어, 맞아. 근데 여기가 딱 대학교 느낌 났었어.
맞아. 청춘 느낌.
어, 맞아. 청춘, 청춘. 20대.
아, 사진이 잘 나와. 여기 사진 찍으면. 볕이 좋아서.
진짜 많이 찍었었어.
이제 여기서 밥을 먹었지.
그치.
여기서 돗자리 펴놓고 식사를 그냥 잔디.
두 자리도 없어.
그냥 바닥에서
짜장면 시켜서 먹고 지푸라기 들어가고 <laughs> 자연적으로 먹고.
맘스터치 시켜서 먹고. <laughs> 맞아.
그래서 여기 봄에 잔디 색깔 이쁘지 않아요?
예뻐요.
음식이 막 풀 들어가고 맨날.
맞아. 풀 들어가고 개미가 막 기어다니는 게 맛있었어.
막
잔디밭 한번 비춰주세요.
잔디바.
여기서 아, 기숙사도 오랜만이다.
기사 진짜 오랜만이다.
친구분 기숙사 안 살아보셨나요?
네, 저는 대전에서 계속 살아가지고 기숙사를 못 살아봤어요.
한나 여기 살았는데. 아, 맞아. 한나 여기 살고, 내가 이쪽인가? 이쪽에 살았던 것 같은데? 그래서 치킨 먹고. <laughs> 치킨 먹고, 과제하고, <laughs> 떠들고, 놀고 이랬어가지고.
여기가 그거잖아, 이제. CC들의 산책 코스.
아, <laughs> 기숙사 CC들의,
<laughs> 산책 코스. 아휴, 우리 드라마도 여기서 찍었잖아.
형석이랑 너랑.
나. <laughs> 나네?
<laughs>
<laughs> 내 이름 뭐더라?
그때,
드라마 이름이 뭐였어요?
안녕 나의 첫사랑이라고 동성의 사랑, 오래된 연인의 사랑, 짝사랑 이런 내용을 담은 거였는데.
여기서 짝사랑을 찍었다.
네.
그치?
네.
고백하는 장면.
맞아. 근데 내가 거절했어.
고백하는데 거절하는 거.
<laughs> 맞아.
그때 해질녘에 찍어가지고 진짜 힘들었는데.
완전 급하게 찍었잖아.
해가 계속 지니까 빨리빨리 찍어야 돼가지고.
아휴, 힘들었지.
여기서 찍었다.
아, 맞아. 여기. <laughs> 이 자리에.
여기 신발 이렇게 해가지고.
나 이렇게.
맞아.
됐어? <laughs> 여기가 사람이 그다지 안 다니고 소리도 좀 적고 해서 찍기 좋았지.
맞아. 나 소음이 별로 없어가지고 광이 다 좋은 것 같아.
그 햇빛도 잘 들어. 응.
여기서 회의 진짜 많이 오거든.
맞아. 여기 회의 많이 해.
옛날에 고트빈이었잖아.
아, 맞네.
응.
이름이 바뀌었다. 맞아.
응.
또 어디로 가?
이렇게 들어가서 들렸다가 아관을 가서 밥을 먹을 거예요. 여기 와플이 완전 맛있었는데.
아, 와플.
나 여기서 와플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와플, 여기 진짜 맛있어요, 와플.
그래요? 여기 진짜 맛있어요.
와플이랑 스무디.
응, 맞아.
찐이에요.
딸기 스무디.
아, 그럼.
토스트 먹어본 것 같은데.
토스트도 맛있어요.
응.
여기가 원래 배재 스낵이었지. 여기도 쉬네. 여기 원래 여기 앞에가 부엌 아니었어?
여기 이렇게 쭉.
응, 벽을 만들었네.
도둑 같은데?
근데 맛있는 냄새나.
훔쳐보시는 거 같아요.
아,
그래서 배재 스낵을 옮겼지. 옮긴 데를.
가볼까?
가자, 가자.
맨날 여기 오면 줄 있으면 더 큰 거 갈까?
맞아.
<laughs>
<laughs> 더 큰 도출 많으면, 편의점 갈까?
편의점 가자. 진짜
맞아. 힘들었어. 푸드트럭 엄청 있고.
아, 맞아. 그렇구나.
배재 스낵.
아, 나 여기 진짜 처음이네.
바뀌고 처음 오시는 거예요?
그러네.
네.
바뀌고 우리가 올 일이 없었네.
맞아. 아, 감사합니다.
에휴, 바뀌었어.
아, 헐. 대박.
뭐 드시고 싶으신 거?
주문을 이렇게 해야 돼.
전 쫄면.
<laughs>
A few minutes later.
아, 여기도.
전에 그 졸업 위치 어디였어요?
저희 여기.
응.
네, 바로 앞에?
네, 여기였어요. 그치.
응.
3학년 때 여기였고 1학년 때 저쪽 끝에였고.
응. 응. 무조건 근데 저기 근처가 좋아.
맞아, 화장실 가까워서.
화장실 가까운 곳.
구름다리.
아, 여기 대박.
여기가 짱이었는데. 지금 폐쇄해가지고.
만남의 광장.
맞아. 다 여기 있어.
어디야? 구름다리.
맞아. <laughs>
여기로 와.
맨날 구름다리야.
너네들 다 놀러 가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죽어도 안 걸어오고 4층에서 다 내려.
맞아. 다 4층 이렇게 와가지고 북한 가고.
A few minutes later.
네, 저희가 오늘 이렇게 가운도 입고 학사모도 쓰고 이제 졸업식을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와가지고 학교 탐방을 해봤는데요.
네.
4년 동안 이제 추억의 장소를 돌아다니면서 약간 좀 시원섭섭하기도 하고 약간 옛날 감성이 막 새록새록 나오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졸업을 하니까 그동안 있었던 추억들도 많이 생각나고, 배웠던 것도 많이 생각나고 친구들이 보고 싶기도 한데요. 다들 졸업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사회에 나가서도 꼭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졸업 축하합니다.
축하드려요. 다들 졸업 축하드립니다.
다들 졸업 축하드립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MT, 우리 과 MT.
맞아. 우리 그때 논산? 논산 가가지고.
논산 갔지. 재밌었어.
재밌었어. 그때 게임 진짜 많이 했어.
맞아.
재밌었던 거 맞죠?
조금. <laughs>